완전 무너지는 운이다, 정말 무서운 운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정말 신년 운세를 꼭 챙겨서 보셨으면 좋겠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저희가 저번에 영상 올린 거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하반기에 좀 대박나고 좀 조심해야 될 때 한번 찍어봤잖아요.
네. 네. 네, 네.
오늘은 이제 좀 남들보다 빨리 좀 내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해요. 근데 이제 내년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이제 대박날 띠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겠지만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을 더 먼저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좀 조심해야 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네. 네.
내년에 갑진년에.
네, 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 한 해 동안 좀 조심해야지 좀 더 앞으로 평탄하거나 잘 풀리겠다 싶은 것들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선생님 이천이십사 년 개, 아, 갑진년에 좀 조심해야 될 분들은 좀 어떤 띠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조심해야 될 띠는 어, 쥐띠, 그리고 말띠, 토끼띠, 이렇게 조금 얘기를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선생님. 저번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선생님이 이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에 쥐띠랑 토끼띠를 뽑아주셨는데 또 말띠는 또 괜찮다고 뽑아주셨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말띠에 대해서 한번 먼저 나눠볼까 해요.
네.
말띠는 선생님 하반기 좋다가 왜 내년에 어떻길래 좀 조심해야 될 건가요, 선생님?
어, 이제 말띠를 설명드렸을 때 성향이 좀 급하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렸는데, 작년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이제 문서의 운이 들어오셔서 이 문서를 잡는 것에 대해서 어, 굉장히 어, 좋은 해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문서를 잡았을 때 이제 올해가 이 문서를 안정화시키는 버티는 운이거든요.
음. 어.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집을 샀어. 대출도 좀 끼고 가진 현금도 털어서 이쁜 집을 샀으면 그거는 좋은 운인데, 근데 좋은 땅을 사도 그것도 좋은 운인데, 이제 가지고 있던 부분에 있어서 너무 없어져 버리니까 이 급한 성향 때문에 버티지 못하시고 혹시 잡았던 문서를 팔거나 이 아니면은 더 조금 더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직장을 이동해 버리시거나 이런 부분이 생겨버린다면은 문서를 잡고 버티는 운을 넘기지를 못한다.
네. 네. 음.
그래서 이어서 조금 얘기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 아, 그런가요, 선생님?
네.
어, 그럼 하반기 때 좀 대박나서 잘 터지는 분들도 좀 한순간에 방심이나 좀 조심해야 할 분들은 좀 안 조심하게 되면 좀 내년에 좀 안 좋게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선생님.
그렇죠. 좋은 문서는 분명히 잡았을 건데 급한 성향 때문에 그 문서를 안정화를 빠르게 시키려 하지 말고 순서에 맞게 가시는 것이 가장 빠르신 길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 아, 그러네요, 선생님. 선생님 말씀하신 게 이 띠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좀 이런 부분만 좀 더 조심해야 되면 좀 더 잘 풀리겠다 하는 띠죠, 선생님.
그렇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거예요, 선생님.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쥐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이제 선생님이 분명히 하반기 때도 쥐띠가 조심해야 될 거라고 했단 말이죠.
네.
이게 내년까지도 좀 이어가는 편이겠네요, 선생님 그럼?
원래 삼재가 어, 옛날 이제 어른들이 오 년이 간다라는 말을 많이 해요.
어,
삼재가 오기 전부터 안 좋아서 삼재에 안 좋다 느끼는 거고, 삼재가 나가고 나서도 그 여운이 남는다.
네. 음.
어, 이렇게 보기 때문에 구설이 시작됐던 삼재에서 끝나는 마무리 단계여서 스스로가 많이 안 좋게 느끼실 수가 있고, 그 마무리 단계에서 그냥 수그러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더 긁어부스럼을 낼 수가 있는 그런 운때이다. 어, 이렇게 좀 얘기 드릴게요.
아, 그런 거예요, 선생님.
네.
어, 그럼 이제 쥐띠 분들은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조심하게 되면은 이제 좀 그 이후로부터는 좀 더 슬슬 잘 풀리는 편인가요, 선생님?
오히려 어, 새로운 연도의 하반기부터 이제 이 여운이 다 끝나서 상반기까지만 조심하시면은 하반기부터는 모든 것들의 구설수와 사람 간의 다툼수가 좀 마무리되는 운이라 어, 가을부터 좀 편하시다.
오, 오, 음,
어, 상반기만 조심하셔라.
음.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아, 좋네요, 선생님. 쥐띠 분들이 너무 조심해야 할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앞부분에 상반기만 좀 조심하시면 이제 하반기 때는 좀 더 잘 풀리겠다는 말씀하시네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선생님. 근데 아까 쥐띠만 이제 하반기 때 뽑아주신 게 아니라 이제 토끼띠도 하반기 때 같이 뽑아주셨단 말이죠. 근데 이게 또 올해까지, 그러니까 내년 이십사 년 갑진년까지 또 토끼띠 분들도 같이 이어가는 편인가 보네요, 선생님.
좌절하시는 운이에요.
아,
작년에 제, 어, 저번 영상에 제가 뭐라고 얘기 드렸냐면 두 마리 토끼가 와서 한 마리 토끼가 밀려나가는 운이다.
네. 네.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은 이동을 하셔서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토끼굴을 파고 새로운 먹을거리를 찾아야 되는 운인데, 여기서 또한 어, 내가 적응을 못하면 완전 무너지는 운이다.
네. 음.
정말 무서운 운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정말 신년 운세를 꼭 챙겨서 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좋은 이동과 좋은 장소, 좋은 사람을 잘 걸러내셨으면 좋겠다.
아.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선생님.
네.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오늘 그 새띠 분들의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을 다 짚어주셨는데, 그럼 이분들한테 이제 진짜 좀 응원의 한 말씀, 왜냐면은 이제 조심해야 될 띠분들은 좀 이제 좀 앞으로 좀 더 힘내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떡을 드시는 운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목이 막히시는 운이고, 조금 과하게 드시면은 어, 진짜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운들이기 때문에 어, 꼭, 어, 자기와 잘 맞는 선생님 잘 만나셔서 좋은 점사 잘 보셔가지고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음.
어, 그래서 떡을 먹는 운에 물이 될 수 있는 좋은 신년 운세를 잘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선생님이 근데 이게 띠만 보고 이제 이렇게 뽑아주신 건데 같은 띠라도 대박 날 수도 있, 있죠, 선생님.
그럼요. 사람마다 상황 그리고 사람마다 어, 사주팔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직접 오셔서 어, 상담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어, 전화 상담보다도 직접 방문하시면 좀 더 정확한 해석을 좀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
아, 좋네요, 선생님. 그럼 이 새띠 분들은 특히나 좀 더 선생님한테 점사를 보시는 편이 좀 더 좋겠네요, 선생님.
그쵸? 새띠 중에서도 가장 토끼띠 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좀 막힌 떡 시원하게 내리는 그런 점사 꼭 드리고 싶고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